기도의 능력. 배가 고픈 사람에게 음식이 꼭 필요하듯이 불가능한 문제 앞에 기도는 힘이요 능력입니다. 기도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문제가 생기면 자신이 결정하고 해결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나의 문제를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자기 아들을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 아이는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귀신이 들어왔습니다. 귀신이 그 아이를 죽이려고 불과 물속으로 자주 던졌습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아들을 고쳐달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려고 노력했지만 귀신은 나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 아이를 내게 데리고 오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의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네, 어릴 때부터입니다. 예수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그 아이의 아버지는 소리를 치며 말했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예수님께서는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었습니다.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명령한다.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그 아이에게서 귀신이 떠났습니다. 그 아이는 고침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없고 살아있으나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여호와여, 아침에 내 소리를 들으소서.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침에 우리의 기도하는 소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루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는 이렇습니다. 그 향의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그 천사의 손에서 하나님 앞으로 올라간다 하셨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세요. 둘째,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셋째, 기도는 믿음을 만드는 씨앗입니다. 오늘도 기도의 능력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